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오늘도 짜투리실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이 직전 영상에 어, 차 키 케이스 만들었었잖아요. 키 홀더. 그때 만들었던 실 있으신 분들은 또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늘도 똑같거든요. 자, 바늘도 사용했던 똑같은 바늘 삼 밀리미터 사이즈 오 호 바늘 이용해서 할 거고요. 음, 어, 마스크 걸이인데요. 마스크 걸이 제가 얼마 전에도 했는데 거의 똑같긴 한데요. 어, 좀 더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정말 쉽게 빠르게 만드실 수 있어서 금방 후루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었어요. 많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아이들이나 주변 분들이, 어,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좀, 어, 필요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 개를 만들었는데요. 음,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만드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게 카드링이에요. 제가 저, 지난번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저도 이걸 주문을 했거든요. 자, 여러 개 들어있죠. 이백 개 드리고요. 삼천 얼마 정도 하더라고요. 저는 쿠팡에서 샀고 카드링이나 컬러링으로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이게 총 지름이 이십 밀리미터 사이즈 지름의 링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적당하게 딱 걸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어, 마스크를 걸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어, 얼핏 귀걸이 같은 느낌으로 예쁘게 심플하게 하실 수 있고요. 다 이렇게, 어, 둘레를 둘러줄 건데 끝에 부분이 이렇게 살짝 보이죠. 그래서, 어, 조금씩 색깔이 이렇게 다르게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튀지 않게 무난하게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하시면 티가 잘 안 나겠죠. 네, 아이들은 상관없을 거고요. 다양한 컬러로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한 방법이니까요. 빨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할 때 한쪽 링부터 연결을 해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똑딱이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마스크에 연결하는 거고요. 이렇게 잠궈놓은 상태로 시작을 할게요. 자, 이렇게 잡으셔서 안쪽으로 넣고 걸어서 빼줍니다. 한번 다시 매듭을 짓고 이 밑에 부분을 꽉 잡고요. 같이 잡아서 뜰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짧은뜨기로 쭉 둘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둘, 셋, 한 바퀴를 쭉 둘러주시는 건데요. 여기 끝에 부분 여기서부터 둘러주시겠죠. 끝에까지 쭉 하시면 되는데 대략적으로 어, 맞춰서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저는 총 열일곱 개의 짧은뜨기를 하면 딱 맞더라고요. 네, 한두 개씩 더하고 덜하고는 상관없으니까요. 이 동그란 부분을 감싼다는 생각으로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됩니다. 이 꼬리실은 어, 이렇게 같이 잡아주고 뜨면서 어느 정도 된 다음에 끝부분 살짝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열일곱 개 하니까 한 바퀴가 딱 둘러졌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음, 줄 만들면 돼요. 바로 사슬로 쭉 이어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부분만 여기 끝에 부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사슬을 이렇게 약간 단단하게 꽉 해주시고요. 자, 이제 사슬을 쭉 올리는데요. 어, 이것도 역시 대보시면서 하면 될 거예요. 셋, 넷, 다섯, 전 지금 다섯 개 쭉 올리다 보면 아이들은 대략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때 아이들은 사슬을 한 팔십 개 정도, 그리고 성인은 한 구십, 저는 구십 개 정도 하면 딱 맞던데 어, 좀 더 길게 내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백 개나 백십 개 정도까지 어, 하셔도 되고요. 이거 사슬뜨기 할 때 땀에 따라서 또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요. 어, 해보시면서 목에 걸어서 살짝 길이 조절하시면 되겠죠. 원하는 것만큼 쭉 늘려주시고요. 저는 좀 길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 분이 있어서요. 총 백십 개의 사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총 사슬을 백십 개 정도 했습니다. 어, 실마다 사슬 개수가 똑같이 해도 길이가 조금씩 달라지니까요. 어, 목에다 한번 걸어보시고 원하는 길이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맞은편 고리로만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이 맞은편 고리도 역시 이렇게 채워놓은 상태에서요. 이렇게 잡으시고 안쪽으로 넣어서 걸어서 빼고 짧은뜨기 하듯이 한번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제일 첫 부분 고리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똑같이 짧은뜨기 열일곱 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쭉 끝까지 둘러줄게요. 네, 총 열일곱 개 하고 쭉 당기셔서 잘라주시고요. 돗바늘로 연결하겠습니다. 네, 돗바늘로 이렇게 연결하고요. 안으로 실 숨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고 끝에 부분 잘라주시면 완성이죠. 너무 빨리 끝나네요. 네. 자, 이렇게 카드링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이게 이제 수, 이백 개나 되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어, 불량 있는 아이들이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 잘 고르셔서 탄탄한 아이들로 이렇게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다시 만든 이유가 제가 한번 이 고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게 되니까 이게 없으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마스크를 썼다 뺐다 할 일도 사실 좀 은근히 자주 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항상 잊지 않고 가지고 다니기 위해서 마스크 걸이가 좀 필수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렸고요. 너무 쉬운 방법이니까, 어, 좀 여러 개 만드셔서 주변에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스크 꼭 잘 쓰고 다니시고요. 꼭 코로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